오우, 하나님, 이 친구는 여기에 새로운 볼이 자라는 것 같네요. 제가 훨씬 더 세게 때린다고요. 참가자들은 스스로 누가 누군지 보여줬습니다. 손가락이 몇 개죠? 두 개요. 초대박이었어요. 이번 영상에서는 가장 이목을 끄는 대회 중 하나인 뺨싸대기 대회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대회는 사람들로부터 다양한 감정을 이끌어 내며 다소 모순적인 성격의 대회라고 할수 있는데요. 중요한 건 그만큼 이목이 끌린다는 것이겠죠. 이제부터 대회가 어떤 식으로 진행됐는지와 관중들의 감정과 의견들을 보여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는 여러분들의 의견을 들어보고 싶네요. 심판으로는 막심 노보셜로프가 나옵니다. 사리체프와 함께 트루짐 채널에서 대회의 규정을 알려드린 바 있는데요. 손가락만 사용해야 하고 손바닥의 전체나 밑부분으로 타격해서는 안 됩니다. 그 이유는 손바닥을 사용할 시에 상대방을 기절시켜버릴 수 있기 때문이죠. 다른 나라에서는 쇼를 목적으로 하기에 누가 먼저 쓰러지냐의 포맷으로 진행되곤 합니다. 하지만 이 대회의 성격은 다릅니다. 참가자 모두에게 규정을 알려줬고 이 규정을 어길 시에는 경고가 주어지며 경고 두 개를 얻으면 실격이 됩니다. 승리하기 위해 준비하고 있어요 솔직히 말하면 처음에는 그다지 재미가 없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낮은 체급의 참가자들이 너무나도 약한 싸대기를 주고받았고 사람들이 이걸 보기 위해 모인 것은 당연히 아니었죠 하지만 대회는 갈수록 틀미진진해졌습니다 보다 경험이 많고 체급이 높은 사람들이 참가하며 열기를 더해갔죠 이 부분에 맞았어요. 타격은 어땠어요? 괜찮았어요? 괜찮아요. 처음만 해요. 근데 귀랑 눈을 맞았어요. 그것만 없었으면 훨씬 좋았을 거예요. 대회 몇 번째 참가해요? 첫 번째예요. 대중 매체들에서는 이 뺨싸대기 대회에 많은 관심을 보이고 있어요. 심지어 어떤 기자들은 대박 기사를 쓰기 위해 직접 참가할 정도였죠. 마치 토브의 채널에서도 참가했어요. 미리 계획한 거였죠. 현장에서 그 어떤 아드레날린이 분출해서가 아니라 미리 계획하고 참가한 거였어요. 오 미안해. 목에 힘 줘요. 힘 줘. 여기 힘줄기 아무것도 없는데 얘가 훨씬 더 세게 때려요 너 볼이 엄청 빨개 괜찮아 이거 피가 돌아서 그래 계속하자 여기 뒷부분에 맞았어요 왜 이렇게 세게 때리는 거야? 나 어차피 칠 건데, 너도 인내심 다 해서 치고 있잖아. 아, 미친... 제대로 때리지를 못하겠어. 쟨 분명히 훈련하고 왔다고요. 이걸 왜 무서워해야 하는 거야? 얼굴에 맞으면 되지. 그래, 다 아, 괜찮아. 한 번도 뭐안워봤겠어 괜찮아요. 참가하기 전에 생각했던 거에 비해 더 무서웠나요? 아니요. 가장 짜증나는 점은 당신이 때린 상대방이 아무것도 못 느낄 때에요. 저는 점프하면서까지 전력이 다해서 때리는데 상대는 아무렇지도 않아요. 저는 매번 맞을 때마다 눈이 번쩍하는데 말이죠. 이게 가장 거지 같아요. 이해 돼요? 죽어라 노력하는데 나만 쳐맞는 느낌이라고요. 모두가 각자의 전략을 갖고 나왔습니다. 파워와 스냅에 집중한 사람이 있는 반면 횟수에 집중하며 상대방을 이기기 위해 속도감 있게 타격을 날리는 사람도 있었죠. 다양한 참가자들이 참가한 덕분에 대회는 더욱 재미있었습니다. 이 참가자들은 당연히 많은 기대를 모았습니다. 두 명의 거구가 격렬한 경기를 보여줄 것이라 생각했지만, 알고 보니 이들은 친구였습니다. 참가의 의의를 두고, 재미삼아 싸대기를 몇번 날려보고자 나온 것이었죠. 재미로 하는 거다. 아침 경기는 비교적 재미가 덜할 것이라 예상됐는데요. 미들급 체중의 참가자들이 나왔고, 경기는 짧았지만 충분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이거 정말 장난 아니네요. 좀 살살해. 아까 정말 내 머리가 날라갈 뻔했어. 그냥 통증 쇼크가 온것 같아요 물론 제 상대는 타격이 그렇게 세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래도 대단한 게 끝까지 머뭇거림 없이 임하더라고요 고맙습니다 이렇게 잘 싸운 사람들을 만난 것에 저는 기분이 좋네요 엄청난 소리에 싸대기를 맞은 이 참가자는 페인킬러 브랜드로부터 참가상으로 티셔츠를 받았습니다 이런 참가상은 다른 참가자들에게도 기억에 남을 나쁘지 않은 보너스 선물일 것입니다 뺨싸대기 대회가 예를 들어 복싱 같은 것과 다른 점은 상대방의 타격을 기다려야 하고 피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해하기 어렵지요 정신적으로 매우 힘들죠 맞아요 이렇게 서서 맞는 거를 기다려요 대체적으로 마음에 들었어요 마음에 들었어요 뭐 마음에, 들었어요. 뭐 마음에 들었는데 우리 모두 인터넷에 올라온 영상들을 봤잖아요. 거기에는 뭔가. 여긴 경기의 수준이 달랐어요. 여기에는 싸움꾼들, 진정한 싸움꾼들이 있었어요. 분위기가 있었고, 무대가 있었어요. 할리우드였죠. 아무튼 대박이었어요. 아무도 안 믿었어요. 저도 안 믿었고요. 하지만 정말 재밌었어요. 드디어 다음 라운드를 시작할 시간이 왔습니다. 모두에게 어릴 때부터 친숙한 방식으로 대진표를 추첨했습니다. 동일한 체급별로 대진이 짜여지진 않았지만 이런 상황 속에서도 참가자들은 자기 자신을 보여줬고 뚝심있게 타격을 버텨냈습니다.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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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저는 포기할게요. 여기 또 하나의 멋진 경기가 있었는데요. 한 쌍의 쟁쟁한 참가자들이 나왔습니다. 코멘트는 하지 않을 테니 직접 보고 들어보시죠. 다음 경기는 강력하고 단단한 참가자들이 나왔습니다. 캡틴 아메리카 복장의 건장한 참가자는 함께 온 친구와 경기를 치른 검민 티셔츠의 스트롱맨 선수보다 훨씬 더 많이 타격을 받은 상태였죠. 결과는 캡틴 아메리카의 실격으로 끝이 났습니다. 상대방의 귀에 싸대기를몇번 날렸고 이는 규정상 금지되어 있기 때문이죠. 복잡 미묘한 감정들이었어요. 한편으로는 무시무시하기도 했죠. 참가자들은 모두 서로의 얼굴을 향해 미친 듯이 싸대기를 날렸고. 입안에서 피가 터져 나오는 것이 보였어요. 한편으로 웃긴 게 뺨싸대기란 게뭐 가볍게 때리는 거잖아요. 참가자들에 대한 걱정과 동시에 이 쇼가 전해주는 흥미로움이 뒤섞여 있었어요. 그리고 좀 웃겼던 건 찰리 채플린의 무성 영화 스타일의 싸대기랑 비슷했던 것 같아요. 여러 감정이 들었지만 정말 멋진 슈였다고 생각합니다. 드디어 대망의 결승전입니다. 킥복싱 선수이자 헬스 트레이너인 80kg 체중의 안톤, 그리고 130kg의 스트롱맨 선수 유리입니다. 한 명은 타격 기술이 좋으면서도 맷집이 좋은 편이었고, 다른 한 명도 타격이 좋은데다가 브익직한 기둥과도 같은 목을 갖고 있었죠. 물론 체급 차이가 상당했지만 덕분에 경기는 더욱 흥미진진했는데요. 한번 보시죠. 버텨! 버텨보자. 이빠 졌어요？아니요, 살이 찢어 졌어요？잠깐 얼음 이라도 되고있 어요？얼음 소용 없 어요. 결국 유리가 우승했습니다. 존경스럽네요. 하지만 예선전에서 더 많은 타격을 입었고 엄청난 체중 차이와 입안이 찢어진 상태에도 불구하고 선전한 안토는 관중이 보기에 공동 우승이라 할 만했습니다. 전혀 준비하지 않았어요. 저는 원래 킥복싱을 했는데 격투기를 하면 당연히 맞을 일도 많이 있으니까요. 하지만 뺨싸대기는 저와 전혀 연관성이 없어요. 그냥 우연히 지나가다 들었고, 봤더니 사람들이 몰려있길래 동생이랑 가보자 했고요. 사진이나 찍어볼까 생각했죠. 그리고 참가해보기로 결정하고 올라왔어요. 참가자들이 점점 떨어지며 줄어들었고요. 마지막에 130kg의 상대는 당연히 묵직하겠지만, 단순히 밀어치는 느낌일 것이라 생각했는데, 예상외로 스피드 있게 끊어치는 타격을 잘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턱 아니 피부가 연약하다 보니 좀 찢어졌고 경기 중단이 선언됐어요. 의사만 아니었다면 저는 계속 진행했을 거예요. 사람들이 이 대회를 좋게 평가해줘서 기뻐요. 참가자들의 체급이 다 달랐지만 이것도 사람들의 좋은 평가에 한몫했을 거라 생각해요. 같은 체급의 참가자끼리 붙었다면 제가 1등했겠죠. 뭐, 유사분 덕분에 이렇게 2등을 하게 됐네요. 이제 꾸준히 참가할 거예요. 1등을 해야 해요. 여러분 연습들 하세요. 어느 정도 모순적인 면이 있는 대회인 것은 분명했습니다. 누군가는 이 영상을 보고 "이게 뭐냐? 대체 왜 이런 짓을 하는 거냐?"고 할 겁니다. 하지만 대회 현장에서 참가자들이나 관중들 모두 좋은 인상을 받은 것은 확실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회의적으로 바라봤지만, 저뿐만 아니라 엄청난 수의 사람들이 관람을 원했어요 참가자들은 전부 다 괴물이었습니다 여기 서서 보고 있자니 참가자분들을 비하하는 건 아니지만 대체 무슨 생각으로 하나 했어요 여기 서서 보는데 한 참가자는 여기에 새로운 볼이 자라는 것처럼 보였고요 또 다른 친구는 봤는데 뺨과 목 전체가 빨갛고 시퍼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쾌차식의 빕니다 그는 정신력으로 버텼어요. 거기 있던 모든 사람들도 이제 100%그 사람을 알 거예요. 안부와 존경심을 표합니다. 특히 결승전은 60kg이 넘는 체급 차이가 났었고 참가자는 포기를 안 했었죠. 제 생각에는 의사가 중지시키지 않았다면 계속 진행했을 것 같아요. 몇 명은 정말 아쉬웠어요. 안정대 뒤로 데려와서 제가 그만하라고 해도 아니라고 계속 할 거라고 하더라고요. 한 참가자는 제가 직접 봤는데 뺨 안쪽이 찢어져 있었고 다른 참가자는 입술이 찢어져 있었어요. 일을 다친 사람은 못 봤지만 생각만 해도 무섭네요. 좋은 포맷의 훌륭한 쇼였어요. 제 기억으로는 이런 종류의 대회는 없었어요. 키릴이 그걸 해냈죠. 별로일 거라 생각했는데 많은 감정들이 교차했어요. 열광하는 관중들로 꽉차 있었고 심지어 무대 위로 올라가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정말 초 대박이었어요. 대회에는 수군들이 아니라 운동 선수들이 나왔습니다. 체급에 상관없이 경기를 치렀죠. 그들은 참가했고 결정을 내린 겁니다. 정말 재밌는 건 1등한 참가자가 내일 스트롱맨 대회에 출전할 예정이라는 거예요. 아마 내일 가장 많이 듣게 될 질문은 얼굴이 왜그렇냐일 겁니다. 왜냐면 오늘보다 내일 훨씬 많이 붙게 될 것이기 때문이죠. 내일 대회에서 우승하지 않더라도 유명인이 될 거예요. 대중은 빵과 구경거리를 원한다는 말처럼 이번 대회는 충분한 구경거리가 됐어요. 그리고 저는 중간에 파빌리온 제일 꼭대기로 올라가서 지켜봤는데요. 관중들의 모든 관심은 뺨 때리기 대회에 집중되어 있더라고요. 누구도 본적 없는 대회였기 때문이죠. 이건 대박이에요. 정말 화끈했어요. 이런 건 태어나 처음 봤어요. 대박. 사람들 봤는데 눈들이 다 이렇다가 이렇게 커지더라고요. 이건 그냥 언리얼이에요. 새로운 기록이자 새로운 기준을 만든 겁니다. 남성적인 성격의 대회였어요. 참가자들은 모두 자신의 남자다움을 보여줬고, 이건 단순한 뺨 때리기가 아니었죠. 참가자들은 자기 자신이 누구인지 보여줬습니다. 이건 정말 격투기 대회보다도 더 격렬했어요. 더 많은 타격을 서로에게 입혔죠. 1등부터 3등까지는 모두 정말 무시무시하고 무자비한 사람들입니다.